더운 여름, 에어컨 사용 시 냉방 모드와 제습 모드 중 어떤 모드를 사용해야 전기세를 줄일 수 있을까요? 냉방과 제습의 모드를 정확히 알고 그에 맞게 올바르게 사용을 하면 전기세를 좀 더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. 에어컨의 냉방 모드와 제습 모드의 차이점을 함께 보실까요? 첫 번째는 냉방 모드의 기능은 온도를 낮춰서 시원하게 해줍니다. 제습 모드의 기능은 공기 중 습기 제거로 쾌적하게 해줍니다. 두 번째는 냉방 모드의 소비 전력은 일반적으로 높은 편입니다. 제습 모드의 소비 전력은 보통 냉방보다 약간 낮은 편이지만 제습 방식에 따라 다릅니다. 세 번째는 냉방 모드의 체감 효과는 시원함과 빠른 쿨링입니다. 제습 모드의 체감 효과는 온도는 그대로인데 습도 감소로 쾌적하게 해줍니다. 네 번째는 냉방 모드의 전기세는 높은 편입니다. 제습 모드의 전기세는 낮은 편입니다. 단, 계속 켜두면 비슷해집니다. 결론은 단기간 빠른 시원함이 필요하면 냉방 모드이고 장시간 약간 덜 시원해도 쾌적함을 원하면 제습 모드입니다. 마지막으로 마무리 요약은 전기세 절감을 원한다면 일반적으로는 제습 모드가 더 유리합니다. 단, 실내 온도가 너무 높다면 처음에는 냉방으로 빠르게 식히고 이후 제습 모드로 전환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